이게 뭐예요?
모르겠어요. 저희 언니, 시어머니 <laughs> 이거 판매하신다고 하시면서 제가 보기에 금인 것 같아요. 확인해 보려고 왔어요.
아, 색깔은 도금인데
그 보석 달린 거는 찍혀 있더라고요.
고판원하고 찍혀 있어서 들어가 있긴 한데, 네, 장식
어디에 있어요? 음, 장식만일 수도 있어요.
봅시다. 십사 케이.
네.
음, 지금
음, 체인은 십사 케이. 여기 한번 긁어볼게요. 이거는 메인이거든요. 응?
살아있다.
이 색깔이 왜 이래?
다른 상태에서 해볼게요.
네.
무르나요?
요 부분 긁을게요. 을 여기다 긁었어.
아니요.
아, 도금 맞아요.
아.
음, 체인은 확실히 맞아요. 체인은 진짜인데 여기가 도금이에요.
네네. 네. 실제